조선총독부 첨탑, 왜 방치되었나? 그리고 현재 모습은 어떨까요? 조선총독부 청사의 첨탑은 일제강점기의 대표적인 식민지 통치 상징물로 1995년 광복 50주년을 맞아 철거되었습니다. 철거된 건물의 일부는 천안 독립기념관으로 옮겨졌으며, 그중 첨탑은 독특한 방식으로 보존되었습니다. 왜 첨탑을 방치하는가? 독립기념관 측은 첨탑을 단순한 유물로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홀대하는 방식으로 전시했습니다. 이는 식민지배의 잔재를 단순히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적 의미를 강조하고 반성의 대상으로 삼기 위함입니다. 1. 첨탑은 독립기념관 내 조선총독부 철거 부재 전시공원의 지하 5m 깊이로 반매장하는 형태로 보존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일본 제국주의의 몰락과 식민잔재의 청산을 의미적으로 강조하는 방식입니다. 2. 첨탑은 독립기념관에서도 해가 지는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제국주의가 몰락하고 사라졌다는 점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의도적인 배치입니다. 3. 첨탑과 다른 철거 부재들은 마치 파괴된 고대 신전처럼 배치되었으며 일부는 서 있고 일부는 쓰러져 있습니다. 이는 조선총독부의 붕괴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현재 첨탑이 위치한 조선총독부 철거 부재 전시공원은 많은 사람들이 위치를 정확히 알지 못할 정도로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전시공원은 구릉지 형태로 조성되어 있으며 1, 2m 높이의 언덕 위에 올라가야만 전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전시공간이 아니라 일본의 식민지배를 상징했던 건물의 잔재를 역사적으로 기억하고 반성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최근 MZ세대들 사이에서는 인증샷 명소로도 알려지고 있으며 일본어가 적힌 유물 등을 보며 일제의 흔적을 되짚어보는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첨탑을 더 잘 보존하고 전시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독립기념관은 역사를 기억하는 방식으로 방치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첨탑이 식민통치의 역사적 교훈이 되도록 배치한 것입니다. 결국 조선총독부 첨탑은 단순한 유물이 아닌 역사적 반성과 교육적 의미를 담은 전시 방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역사적 부조리를 인식하고 반복하지 않도록 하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